짠! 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오늘 진짜 가을 날씨가 물씬 풍겨지는 것 같습니다. 아침 저녁으로 살살하고 낮에는 따뜻하고 진짜 요즘에 가을 날씨 참 좋죠. 날씨도 화창하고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요럴 때 어디 나가서 나들이를 다니면 참 좋지 않을까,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나들이를 좀 가고 싶네요. 어. 오늘도 제가 어, 간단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간단하게 그릴 겁니다. 오늘은 수채화펜으로 한번, 수채화펜으로도 좀 간단하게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. 쉽고 간단하게, 어, 하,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쉽고 간단하게 한번 그려봅시다. 음. 자, 일단 여기 얼굴이 있고, 이렇게 몸이 있고, 다리 있고, 다리, 이렇게 팔, 이렇게 딱 있습니다. 딱 끝. 오케이. 자, 얼굴 한번 그려볼게요. 음, 요쯤 그리면 되겠습니다. 요쯤. 음. 요쯤, 요쯤, 어, 얼굴 일단 형태만 잡아보고, 잡아놓고, 그 다음에 요 팔을 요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습니다. 음. 팔, 이쪽에 반대편 팔, 오케이, 좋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요쯤 이렇게 몸통 놔줘야겠습니다. 조금 사진과는 다르게 좀 역동적이 보이게 몸을 좀 휘어주겠습니다. 조금 더 그러면 멋져 보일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반대편 다리가, 어, 한 요쯤 요렇게 하면 좋겠네요. 다 각도를 요쯤 요렇게 잡겠습니다. 어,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요 다리는 원래 일자로 쭉 가야 되는데 저는 약간 사진과 다르게 약간 동그랗게 좀 동그랗게 좀 말하고 요렇게 다리 요렇게 동그랗게 말리듯이. 오케이. 자, 됐습니다. 형태는 잡았습니다. 요 다리가 좀 굵은 것 같기도 한데 뭐 괜찮습니다. 어. 제가 뭐 특별히 비율을 맞춰서 그리기보다는 그냥 쉽고 간단하게 그리려고 하는 거라서, 음, 이 정도면 됐다 해서 윤곽을 잡았으니까 조금 더 줄 때 조금 더 그어주고, 어, 조금 더 강조를 해주고 그림을 아주 간단하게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음. 자, 봅시다. 이쪽 팔 좀 더 그려주고 이쪽 몸이 더 나와야겠습니다. 이쪽 팔.
여기도 팔을 좀 그려주고, 여기는 이렇게 표현해 주겠고, 여기 이렇게, 여기 다리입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어, 괜찮죠? 좀 역동적이 보이죠? 아, 근데 요게 좀 각도가 안 맞죠? 어. 그러면 몸을 좀 더, 어, 간단하게 좀 몸을 더 빼줍시다. 그리고 여기 뒷다리를 딱 그려주고, 어. 어, 좋아, 좋아. 어, 여기서 팔이 지금 좀 가늘어 보이니까 팔을 좀 더 강조해 주겠습니다. 간단하게 너무 많이 그리려고 하지 않고 조금만 그어 보겠습니다. 자, 오케이. 오, 좋아. 느낌 있어. 여기 좀 더 진하게 해주겠습니다. 여기 좀 더 진하게 부드럽게 해주고, 여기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. 야, 이렇게 이거 이 수채화펜에 이렇게 비빌 수 있어서 좋네요. 어, 비벼, 비벼. 얘는 이렇게 좀 비벼줘야 멋이 있습니다. 저기 좀 알통 좀, 음, 강해 보이게 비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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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벼. 어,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. 어, 비비니까 느낌이 좀 있네. 예. 오케이. 어, 여기 좀 많이 비벼주겠습니다. 여기 좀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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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잘 안 나온다, 야. <laughs> 이거 너무 많이 비비면 종이가 이제 일어나거든요. 좀 살살 좀 그릴 때 이거 보면서 이제 이 종이가 일어납니다. 아, 이러면 안 돼. 어. 요거 제가 그린 거는 잘 갖고 있다가 나중에 차후 한, 나중에 제가 필요할 때가 있을 겁니다. 아, 딱 제가 필요할 때 딱 전시를 하거나, 어, 고를 때 딱 걸, 걸어놔야 하기 때문에 고이 모셔놔야 됩니다. 아, 저는 아주 간단히 그렸지만 이것도 그죠. 많이, 많이 그려서 이렇게 걸어 놓으면 또 멋이 있어요, 그림이. 어, 탁 제가, 어, 간단하게 그린 걸 모아서 또 크, 언젠가 써먹을 날이 올 겁니다. 어. 어때요? 괜찮죠? 괜찮죠? 오, 잠깐만. 이거 영상에서는 되게 좀 멋스럽네. <laughs> 실제보다 영상이 좀 더 멋스럽다. 색, 색깔도 좀 더 진하게 나오고. 음, 좋네요. 자, 목을 좀 더 진하게 해주고, 오늘 입도 좀 그리고, 입 좀 그리고, 눈도 좀 그리고, 눈도 좀, 눈도 좀 그리고, 특별히 눈썹까지 오늘, 와, 어, 오늘 상당히, 어, 정교하게 그렸습니다. 눈썹까지 그렸습니다. 보통 눈썹 안 걸리는데, 야, 좋습니다. 요거 머리카락을 좀 더 섬세하게 표현해주고, 음, 그 정도면 됐습니다. 어, 여기 머리카락이다. 그 정도만 나오면 되니까. 자, 자, 한번 봅시다. 어. 음, 어, 좋습니다. 자, 자, 여기를 좀 더 이렇게 진하게 해서, 어, 이쪽 편 좀 더, 좀 더 진하게 해주겠습니다. 이쪽 편 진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잘 안 나오니까 좀 많이 비벼주겠습니다. 어때요? 음, 엄청 쉽게, 지금 쉽고 간단하게 그리죠. 어, 이분은 지금 봐요. 육 분 만에, 어, 수다 떤 거 한 삼 분 빼고, 그림 그리는 시간 한 삼 분, 사 분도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. 어, 딱 간단하게 딱 그릴 수 있는, 음, 취미 활동으로 딱 좋네요. 요거 딱 좋아, 딱 좋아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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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끝에, 발끝에 딱. 어, 좋습니다. 완전히 뭐 어디 나들이 가서 신나서 <laughs> 펄쩍 뛰어오르는 느낌 같아서 좋네요. 어, 요즘 가을 날씨에 어울리는 동작인 것 같습니다. 즐거운, 화창하고 날씨도 좋은데 즐거운 가을 날을 즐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어, 자, 저는 이 정도 그리면 어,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조금만 더 주자. 아, 아, 이거 매번 간단하게 그린다 그러면서 할 때마다 이렇게 자꾸 욕심이 나네요. 어, 자꾸 욕심이 나. 이러면 안 되는데. 음. 자, 좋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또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 각도만 좀 잡아주고. 자, 좋습니다. 제 이름 쓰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G E U R O N A. 어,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다들 즐거운 가을날을 보내길 바라겠습니다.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 안녕하세요.